푸꾸옥 여행 일정을 마치고 오늘은 이제 방콕에 있는 파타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어, 이제 나가서 아침밥을 먹고 공항으로 갈 예정인데요. 파타야까지 가는 방법과 파타야에서 도착 후 호텔 숙소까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아침을 책임져줄 포호아라는 베트남 식당이고요. 어, 쌀국수부터 뭐 껌땀 여러가지 메뉴가 있다고 해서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갈, 그 다음에 먹갈, 소고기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볶음밥도 같이 나왔는데요.
음, 진짜 맛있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어, 여기는 음식이 대체적으로 맛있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어, 저희가 먹어도 입에 좀 맞습니다. 식당에서 커피도 주문할 수 있어서요. 커피까지 먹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식사를 맛있게 하고요. 어, 이제 빈버스를 이용해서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 푸꾸옥 시내에 보시면 이렇게 생겨있는 버스 안내판이 있는데요. 여기서 빈버스가 오니까요. 남쪽, 북쪽 방향으로 가시는 방향을 잘 확인하셔서 무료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빈버스 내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공항까지는 버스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무료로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열한 시 사십오 분 태국행 비행기인데요. 어, 두 시간 전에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 내부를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항 내에서 무게를 다시 체크를 해야 돼서요. 어, 칠 킬로그램까지밖에 안 되는 기내 수화물이어서 다시 무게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콕행 비행기를 타러 비엣젯 항공을 왔고요. 미리 여권과 항공편을 준비를 해두면요, 체크인이 빠르다고 하니까요. 미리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방콕행 비행기 체크인을 마쳤습니다. 어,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더니요, 어, 저희한테 비상구 좌석을 주시네요. 감사하게도. 한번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국을 하기 위해서 출국 심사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안 검색대를 지나왔습니다. 어, 태국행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요, 어, 생각보다 줄도 길지 않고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어서 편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방콕공항 도착을 해서 파타야까지 가는 버스 타는 방법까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방콕행 비행기인 비엣젯 항공이 도착을 했습니다.
방콕 공항에서 만나요.
비엣젯의 비상구 좌석입니다. 어, 상당히 넓습니다. 너무 좋네요. 방콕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티디에이씨라는 입국 신고서를 미리 작성을 해두시면요, 입국 절차가 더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심사를 마치고 나오면 바로 짐을 찾을 수 있는 공간들이 바로 나오고요. 저희는 바로 나왔고요. 어, 공항 밖으로 나오시면 exchange 환전소부터 시작해서 유심을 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환전소가 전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안 좋, 진짜 안 좋게 나온다.
칠백구십팔? 어, 저희는 중국 돈이 남아있어서요, 이백 위안 정도만 공항에서 환전을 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탑승하러 갈 예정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곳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수완나폼 공항에서 방콕 파타야로 바로 이동을 하는데요. 어, 수완나폼 일 층에 파타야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 플랫폼을 한번 저희가 찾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타야로 가기 위해서 지금 팔 번 플랫폼을 찾고 있습니다.
팔 번 플랫폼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보입니다. 어, 파타야로 갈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어, 이, 여기에 보시면 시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플랫폼 자체는 어렵지 않고요. 카오산 로드, 파타야 뭐 이렇게 버스 창구들이 다 있어서요. 손쉽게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파타야를 가기 위한 표를 구매 중에 있습니다. 금액은 일 인당 백사십삼 바트고요. 파타야로 가는 버스입니다. 아우, 시간이 바로 있어서 촉박하게 왔습니다. 카오산이라고 적혀있는 부스 옆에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급하게 탑승을 하느라 표를 찍지 못했습니다. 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장을 주고요. 버스 내부의 경우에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미리 사온 유심을 끼울 예정입니다. 어, 미리 사오시면 공항에서 따로 안 사셔도 되니까요. 미리 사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저희는 그 중간에 있는 북부터미널 근처 쪽에 대해서 내렸고요. 어, 목적지 같은 경우는 좀띠엔 버스 정류장이랑요, 북부터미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숙소에 맞춰서 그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현지에 있는 볼트 앱이라는 것을 이용해서요, 택시를 불러서 호텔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어, 태국의 경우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운전석이 다르고요. 도로 방향이 조금 달라서 그 택시 탈 때 좀 헷갈렸습니다. 택시를 타고 저희의 숙소인 피플러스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텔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저희 호텔 방을 들어갑니다. 피플러스 호텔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드 같은 경우는 두 개짜리를 줬고요. 그 one bed가 없다고 해서 two bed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한쪽에는 캐리어를 넣을 수 있는 공간과 냉장고가 따로 있습니다. 화장실의 경우 샤워부스와 볼일을 보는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방 내부에서는 음식까지 시켜 먹을 수 있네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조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내부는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여기 호텔의 경우에는 한국인들이 많이 방문을 한다고 하는 곳인데요. 이렇게 수영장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피플러스 헬스장인 경우에는요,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외부 손님인 경우에는 돈을 받고 투숙객인 경우에는 돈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피플러스 호텔 내부에는요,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데요. 어, 너무 좋습니다. 기구들을 하나하나씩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유산소 공간도 따로 존재할 만큼 상당히 좋습니다. 프리 웨이트 공간도 따로 있습니다. 어, 저희는 조금 호텔에서 쉬었다가요, 저녁 일정을 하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